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마리아의 찬가죠. 마리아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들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마리아는 이 하나님 앞에 이런 놀라운 찬양을 하게 되었는지 우리가 앞에 있는 본문을 보면요. 엘리사벳이 임신하고 여섯째 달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나사렛이라고 하는 갈릴리 한 마을로 보내십니다. 그리고 천사가 마리아에게 왔죠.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은혜를 입은 여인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합니다. 그리고 아이를 임신하게 되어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그때 마리아가 뭐라고 했었습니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그때 천사가 말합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고 이런 일들을 행해 주실 것이라고 말하면서 태어날 그 아이는 거룩한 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다. 친척 엘리사벳도 봐라. 나이가 많았지만 임신을 하게 되었다. 벌써 임신한 지 6달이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하지 못할 일이 없다. 그러면서 마리아가 믿음의 고백을 드렸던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마리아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고 천사가 떠나가는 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요. 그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 마리아가 유대 지방 산골에 있는 동대로 서둘러 갑니다. 그리고 사가랴 집으로 들어가서 엘리사벳에게 인사를 하게 되어지는데 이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를 받게 되었을 때 이 아이가 이 태중에 뛰어놀게 됩니다. 마리아도 임신했죠. 그 예수님을 보자마자 이 엘리사벳의 태중에 있는 아이가 춤추며 뛰는 것들이 일어납니다. 우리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충만하여져서 이제 이 마리아에게 말하죠. 네가 복이 있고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다. 그러면서 또 마리아는 믿음의 고백을 드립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에게 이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들어오는 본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리아는 이 놀라운 일들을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리는데 우리도 함께 누가복음 1장 46절에 그녀의 고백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도 함께 찬양으로 말씀으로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아멘. 모든 성도가 따라가야 할 그 길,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이 찬양 속에서 우리가 한 세 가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먼저는 은혜 입은 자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 바로 그것은 찬양과 순종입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을 때 주저하지 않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뭐라고 찬양합니까? 다시 한번 우리 고백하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이 고백은 단순히 감사를 넘어섭니다. 그녀의 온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양과 순종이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의 이 구원자 모세를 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애굽의 종살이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십니다. 그리고 홍해를 가르게 하셨죠. 그리고 가르게 하신 이후에 그 모세의 그 누이 미리암이 찬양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우리 출애굽기 15장 20절에서 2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이 예언자인 아론의 누이, 또 모세의 누이, 이 미리암이 소고를 들고 또 모든 여자들이 미리암을 따라 소고를 치고 춤을 춥니다. 그리고 미리암이 뭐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까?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마리아도 하나님의 크신 일을 목격한 이후에 했던 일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 드렸다라는 겁니다. 은혜를 입은 모든 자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노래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은혜 입은 모든 사람들이 이 찬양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찬양은 모든 종류의 어떤 사람이나 관계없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찬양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생계를 꾸리기가 어려운 자나 누구나가 상관이 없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찬양이라는 거예요. 이 찬양이 우리에게 끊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왕이 되기 전에 목동으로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어떤 상황과 형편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설거지를 할 때도요, 직장에 갔었을 때도, 걸어갈 때도요. 우리가 예배당에 왔을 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때 어느 모양으로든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찬양이라는 거예요. 이 찬양이 끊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이 찬양은 어디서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마리아는 특별한 성전에서 찬양한 것이 아니라 평범한 공간에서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를 아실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감옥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게 되는데요. 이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가 하루는 이 기도처를 가다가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귀신 들린 그 여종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를 치유해 주게 되니까 이 귀신이 나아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종은 점을 치면서 이 주인에게 돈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주인 입장에서는 화가 나죠. 그래서 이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서 이 광장의 관리들에게 끌고 갑니다. 로마 관리에게 데리고 가서 채찍질을 또 맞게 하고 이 감옥에 갇히게 했는데, 그때 바울과 실라가 무엇을 했는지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우리 말씀 구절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고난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어떤 상황과 형편에 관계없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찬양이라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찬양하기 어려운 병상 가운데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예배당에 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장엄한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 일들이 끊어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찬양은 유명한 성가들이 있어야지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혼자서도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혼자서도 찬양하였습니다. 다윗은 광야에서 혼자 양을 돌볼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였어요. 그분의 능력을 노래하였습니다. 우리 시편 23편 1절부터 해서 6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푸른 풀밭으로 나를 인도하신 분이십니다. 잔잔한 물가로 이끌어 쉬게 하시고 새 힘을 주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간다 하더라도 겁나지 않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든든하게 보호해 줍니다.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식탁을 차려 주셨습니다. 여호와의 선하심과 사랑하심이 내가 죽는 날까지 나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광야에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다윗은 하나님 앞에 찬양을 했다라는 겁니다. 혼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가대가 있죠. 성가대와 함께 우리가 찬양을 합니다. 그러나 혼자서도 할 수 있는 일이 바로 찬양입니다. 그리고 찬양은요, 돈이 전혀 들지 않는 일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때로는 물질로 신앙 고백을 드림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찬양은 돈이 드는 일이 아닙니다. 아무리 가난하다 하더라도 할 수 있는 일이 바로 찬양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찬양을 할 때 우리의 마음과 입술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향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찬양은 뛰어난 어떤 재주를 요하지 않아요. 재능을 요하지 않아요. 목사님, 저는요, 제가 찬양을 하게 되면요, 사람들이 제 목소리를 굉장하게 불쾌하게 느낍니다. 저는 음의 높고 낮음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렇게 파악하지 못하는 음치입니다. 하나님께 찬양하는 거, 그거 하나님께 기뻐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닙니다. 재능이 없다 할지라도, 목소리에 탁월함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심중을 아시고 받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찬양이라는 거예요. 특별한 재능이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 우리가 세상적인 어떤 일을 할 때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특별한 재능을 주신 사람들이 있어요. 못하는 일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찬양은 어느 누구나 예외 없이 할 수 있는 가장 장엄하고 존귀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찬양이 끊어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가장 장엄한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 에베소서 1장 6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지금 바울이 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무엇이라고 편지를 쓰고 있냐면요, 놀라운 은혜를 내려주신 하나님을 찬양해라. 하나님께서는 아무 대가를 받지 아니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 그러니 우리는 누구를 높여드려야 됩니까? 그리스도만 높여드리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가장 장엄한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언젠가는 이 세상을 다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는 그 예수님을 직접 대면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터인데, 가장 아름다운 그곳, 가장 완벽한 곳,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는 그 천국 가운데서 우리가 해야 될 가장 귀중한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노래하는 일입니다. 그 찬양은 끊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그 하나님을 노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찬양은 끊어지지 아니하고 우리가 그 그리스도를 만날 그때에 영원토록 부를 찬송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해야 될 가장 존귀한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찬양입니다. 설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하고 기도하게 하고 그런 삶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시죠. 그리고 그 살아가는 삶의 끝 가운데서 우리에게 무엇을 하게 하십니까? 찬양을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은 또 다른 한편으로 곡조 높은 우리가 기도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는 그 찬양이 어느 때 어느 모양으로 서 있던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축복합니다. 가장 장엄한 일이고 가장 숭고한 일이고 하나님께서는 그 찬양을 통하여서 우리의 인생을 받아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일이 있는데요. 우리의 자화자찬을 넘어서 하나님을 높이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마리아는 구주의 어머니가 될 것에 대한 약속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 정도가 된다면 본성적으로 자기 자신을 자랑할 수가 있을 터인데 그 마리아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높여 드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을 아실 것입니다. 바울은 사도로서 많은 업적을 이룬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바울은 하나님만을 자랑하였습니다. 우리 고린도 후서 12장 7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해서 올리겠습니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지금 바울이 무엇을 고백합니까? 내가 굉장한 계시를 받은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교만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내 몸에 사탄의 사신인 가시를 주었다. 그러면서 자신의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해짐을 깨닫고 하나님을 더욱더 찬양했다라는 거예요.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으로 나아갔다라는 거죠. 마리아처럼 바울처럼 우리의 인생에 우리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축복합니다. 마리아는 지금 구주의 어머니가 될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 받았을 때 그가 또한 뭐라고 고백을 했는지 우리 누가복음 1장 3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순종의 고백을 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녀는 자신에게 영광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그런 명성과 그 주님의 명성 사이에서 철저하게 자신은 비천해지고 하나님을 높였다라는 거예요. 마리아는 자신이 유명해질 걸 알았습니다. 대대손손 마리아에게 마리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 복이 흘러 넘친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는 뭐라고 고백하냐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누가복음 1장 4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 드렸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능하신 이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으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수 있는 용사이신 그 하나님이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행하셨습니다. 내게 행하셨습니다. 근데 누구를 높입니까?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거룩하시며. 여러분, 마리아는 특별한 그런 하나님의 특별한 어떤 일들을 행하게 되었죠. 어떤 일을 행하였습니까? 마리아의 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해서 잉태되는 특별한 선택을 받았습니다. 마리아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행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가 큰 일을, 내게 큰 일을 행하셨으니 아닙니다. 여러분, 모든 믿는 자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마리아를 통하여서 말씀이 육신이 되었죠. 마리아의 몸에 잉태되어서. 그러나 우리는 말씀으로 삶을 살아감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느 누구나 예외 없이 하나님은 다양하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선택하셨고 주 안에서 선택하셨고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름답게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 영광은 하나님 자신만 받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만 높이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리아의 찬양은 이 거룩한 감정에서 나오는 찬양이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세 번째 주제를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거룩한 감정에서 나오는 찬양의 깊이. 그 찬양은 단순하게 감사를 넘어서고 깊은 감정과 경외감에서 나오는 찬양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욥을 아실 것입니다. 욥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욥기 1장에 보면 이 욥에게 큰 시련이 닥치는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 욥은 부유하고 의로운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멀리하는 삶을 그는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욥을 인정하셨습니다. 그러나 사탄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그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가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욥의 시험을 시험하기 위해서 사탄에게 그의 소유물과 가족에게 해를 가할 수 있도록 허락했어요. 그렇지만 그의 생명은 건드리지 말라라고 하였습니다. 욥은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을 잃었습니다. 가족을 다 잃었습니다. 그런 비극적인 상황을 그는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 욥기 1장 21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갈지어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라 하고. 아멘. 지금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겁니다. 이 찬양은 어떠한 상황과 형편에 관계없이 할 수 있는 가장 존귀한 일이라는 거예요. 마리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이감으로 그는 충만했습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마리아의 몸에 잉태된다는 것만큼 여러분 놀라운 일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마리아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비천한 나를 돌보아 주셨다. 그리고 하나님을 그는 노래합니다. 그 경이감에 압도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존재였습니까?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인생의 경영자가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이 비천해지셨습니다. 말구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 그 십자가의 여정을 다 통과하신 그리스도를 여러분 바라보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 그리스도를 만났더라면 우리가 해야 될 유일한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입니다. 저는 지금 걷는 게 좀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는 게 어려워요. 그렇습니다. 전도하는 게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찬양은 어느 때 어느 모양이든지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겁니다. 욥을 보십시오. 가족을 잃었어요. 재산을 다 잃었어요. 그가 했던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찬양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거룩한 감정에서 우리도 깊이 있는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계시 앞에 그는 겸손히 순종했던 찬양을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계획 앞에 자신을 철저하게 낮추었다라는 겁니다. 비천한 자를 돌보셨다. 제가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유일한 가장 숭고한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찬양이에요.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병중에 있다 할지라도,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나를 이제까지 살려주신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 되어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날마다 노래하기를 원합니다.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형편이 나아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 인생에 홍해가 있다 할지라도, 광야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노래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관점이 우리에게 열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시각으로 인생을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홍해가 있습니다. 광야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홍해를 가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광야에 있다 할지라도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노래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축복합니다. 마리아만이 선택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모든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 다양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간증이 있을 거예요. 그 간증, 우리가 다 말로 다 들어볼 수는 없었겠지만 각자는 그 하나님을 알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날마다 노래하기를 축복합니다. 마리아의 몸에 잉태되었어요. 놀라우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에 잉태되었어요. 그러나 우리는 마리아를 특별한 하나님의 어떤 그런 일들을 행하였지만 마리아도 죄인입니다. 죄인이에요. 우리는 가톨릭처럼 마리아를 그런 하나님과 같이 그렇게 높이는 인생이 되면 안 돼요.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려주고 있습니까? 마리아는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거예요. 비천한 가운데서 나를 돌보셨다. 마리아가 가난한 자였습니다. 남편도 가난했어요. 목수이지 않습니까? 그런 나를 돌보셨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태중에 잉태되게 하셨다. 이 놀라운 일을 내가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는 가난한 자들에게 부유하게 하시며 병든 자를 고치며 그 하나님을 우리는 노래해야 된다. 이 찬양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끊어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